278번 예제입니다. L1의 점등 조건은 S2입니다. L3의 점등 조건은 S2의 바, L2의 점등 조건은 S1의 바와 그 다음에 S2로 묶을 수 있지만 S2가 이미 사용됐기 때문에 S1의 바와 별개로 하나로 S1, S2가 됩니다. 그러면은 L1의 점등 조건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점등 조건이 하나인 S2를 하고 L3도 S2의 바로 직접 연결을 합니다. L2는 S1의 바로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S1, S2에 의해서 켜지게 되죠. 그러면 S2, 그 다음에 S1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L2가 점등됩니다. 회로도로 그려보게 되면 S2는 공통으로 전원을 받고요. S1은 비접점으로 전원을 받죠. 그리고 S2의 A와 S1의 A는 만나서 L1을 점등하게 됩니다. S1의 공통은 L2를 점등하게 됩니다. S2의 B는 L3를 점등하게 됩니다.